자, 여기는 산삼을 판매하는 유통센터거든요. 우리가 들어가서 산삼 구경도 하고 산양삼 뭐 장뇌삼이 어떤 건지 한번 볼 거예요.
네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을 수 있어요? 한잔 먹을 수 있어요?
내 말 잘 들으면 한 뿌리씩 다 줄 거야.
지킬 수 있는 말만 해야 돼요. 북한 사람들하고는 약속은
대표님을 뭘로 보고 지금?
아니, 내 마음에 들면
여기 있는 산삼 다 사주시겠다는 분인데 지금.
진짜?
들어가자.
자, 안으로 들어가자.
산삼, 산삼, 산삼.
다 돌아, 다 돌아.
빨리, 빨리 들어, 빨리 들어.
하나, 둘. 2층에 판매장이네.
산삼 여기.
우와, 이거 뭐예요?
여기 산삼.
이게 다 산삼이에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술 있다, 술.
이게 뭐예요?
술이야, 술.
아니고요. 이게 산양삼 차예요.
근데 사장님, 이거 진짜 산삼이에요?
진짜 산삼은 아니고요. 진짜 산삼은 산에 가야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말씀하세요.
저는 진짜 산삼 세 뿌리나 먹었거든요, 북한에서.
네. 우와.
근데 왜 이 모양일까요?
그 모양이 있던데.
저 되게 비염도 자주 걸리고 아프거든요.
네. 아.
그럼 이거는 청정 지역에 있다가 대한민국으로 오니까 미세먼지가 많아서 산삼 먹은 효력이 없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요.
네.
산삼 먹으면 가면 된다.
가만히 있어봐. 그래서 이게 산삼 세 뿌리 먹은 게 나중에 나오나요?
아, 면역물질이 많은 건 맞습니다. 진세노사이드라는 활성 면역물질이 가득 담는 건 맞는데요.
네.
이게 꾸준히 드셔야 됩니다. 저희 밥도 새끼 중에 한 끼만 먹어도 배고픔 느끼잖아요. 근데 이 면역력이 면역력이 생겼다가 만들어졌다가 또 파괴돼요.
네.
99%가 활성산소로 인해 세균 바이러스에 의해 우리 몸은 이 병을 얻는다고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공격을 받는데 먹어서 이제 면역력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없으면 또 병이 오겠죠.
그러면 또 궁금한 거. 제가 3살 때 처음으로 산삼을 먹었는데 80년 산이 왔대요.
우와,
근데 3살이 80년 산을 너 닥치고 80년 산을 3살이 먹으면 위험하다고 그래서 80년 산을 먹이지 않고 원래는 자기 나이에 맞게 먹어야 된대요. 그래서 10년산인가 30년산인가 먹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의사가 아니에요. 저는 이제 네, 생산과 판매업을 하고 있는데요.
아우, 냄새. 아우, 산삼 냄새 나.
네.
이제 어린아이들은 안 먹인다고는 속설이 있어요.
좀 먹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조카들이 이제 16살, 7살 되거든요.
네.
어렸을 때부터 차를 마셨어요.
네.
근데 지금 감기 한 번 안 걸리고서 잘 자라고 있어요.
감기는 안 걸려요. 감기는 안 걸리는데 이렇게 비염이 있고.
비염, 그거는 이비인후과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알아
<laughs> 저는 의사가 아니에요.
저희 그러면은 제 구독자 수가 2,000명이 이제 넘었거든요.
넘었어.
그러면 그 기념으로 우리 함양의 특산물 산양삼을 한 분을 추첨을 해가지고 선물 드리는 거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 좋다. 좋은 아이디어. 좋은 아이디어.
아, 좋아, 좋아, 좋아.
멋져요.
그래서 저도 신청하려고요.
나도 신청할래.
어떻게 신청하면 되죠?
어떻게 신청하면 되지?
일단 뭐 이메일을 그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으로 뽑아서 이렇게 드리면 한 분에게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우리 댓글에 이메일 하면 이메일 그분 뽑아서 이렇게.
네, 그렇죠. 추첨을 해가지고 산양삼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감독님 저기 전부 다 나 좀 사주면 안 돼요?
사줄게.
듣지 마세요.
전부 다.
대답하지 마시고.
사줄게. 카드.
카드 줘, 오빠.
카드 주면 계산해 줄게.
자, 댓글에 이메일 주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한 분 추첨해서
산삼 드실
그렇죠.
직접 집으로
응.
보내주세요.
네.
직접 집으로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택배로
오. 대박.
그래도 산삼처럼 생긴 내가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집으로
이렇게?
<laughs>
산삼이 배리다 배려.
산삼
전 죽은 삼.
죽은 사장.
시식 한 병 어떻게 하는 건 없어요?
시식을 어떻게 한 병을 해? <laughs> 시식을 어떻게 한 병을 하니?
왜? 그럼 어떻게 뭐
좀 빼고 하세요.
응.
아, 조금만 그럼 뭐 어떻게 한 두 석잔 먹으면 안 돼?
두
아, 네,
꽃제비 출신이라.
아, 가능하시면 드세요.
네. 어머, 이거 주는 거예요?
하시겠어요?
진짜요?
가득?
가득 먹어. 이건 몇 도예요, 사장님?
이거는 30도.
와, 이거 세다.
잠시만요.
30도면.
나 이게 이런 이거 로또 맞다니.
네.
향이 되게 좋다.
조용히 해. 응? 들고 나가도 이거 차락 이래야 돼?
산삼이 산삼수입니다. 산삼.
차? 다시 한번. 이거 뭐라고?
차. 산삼차.
그렇지. 아유, 똑똑해. 어머나, 향이.
야, 대박이다.
어머머머. 어머, 이거 기가 막히구나. 이거랑 이거랑 같은 술이에요?
안 돼 보이는데? 되게 약한데?
뭘 또 하나 더 얻어 먹을까 해가지고 또. 어머나, 더 주신다, 야, 엄마.
누나 사랑해요.
이만갑 팬이시래.
누나 사랑해요. 한번 안아드릴게요. 기 받을까요? 오늘 밤에 잘 될 거예요.
사장님 피부가 아주 이렇게 맛있어. 저 하나 더.
지금 몰래 마시는 거 아니에요?
원래 마시는 술 먹었다기만 안 돼요? 그렇죠? 어머나.
아, 이제 조금만 더.
향이.
여기 사회자분이.
어머, 여기 언제 들어왔어요?
맞을 뻔했네.
야, 너끼리 먹.
언제 들어왔어요?
와, 진짜 나.
아니, 언제 들어왔냐고.
와.
민야, 조국 통일을 위하여.
아씨. 맛있겠다. 에이.
진짜 미안해, 미안해. 그럴 줄 몰랐어.
야, 빨리 가자, 가자.
아, 산삼 티슈로.
에이.
나 죽여버릴 거야, 이제.
정말 그, 제가.
술도 먹었겠다.
아야야야. <laughs> 너 이 가시네가.
산삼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습니다. 그죠?
네.
네. 자, 다음은 우리 최치원 역사공원에 가서 보물찾기 할 거거든요.
아, 최치원. 오.
네.
아, 네.
최치원 역사공원으로 출발!
내놔라, 내놔라.
카메라 있다.
뭐야? 저, 아이.
야, 와, 빨리. 야, 씨.